우리가 알던 직업이 전부가 아니다. 넓고 넓은 세상 속 다양한 직업을 소개한다. 세상에 이런 직업이. 잡스타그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화려하고 찬란한 빛을 투과하여 중세 유럽 시대 건물에 꼭 들어가 있는 스테인드글라스. 형형색색의 유리가 빛과 만나면서 다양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빛의 예술이라 불리죠. 유리와 빛을 연결해주는 사람을 빛을 만드는 사람, 스테인드글라스 공예가라고 부릅니다. 빛을 만든다는 사람을 만나러 오늘 찾아간 곳은 가보고 싶은 곳, 자연과 과학이 어우러지는 도시 대전광역시입니다. 빛을 가지고 논다는 빛의 예술가 그녀를 만나봅니다.
여기 빛을 가지고 논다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왔는데 대표님 맞으세요?
아, 네. 제가 유리로 빛을 좀 가지고 논다고 볼 수 있죠.
스테인드글라스 유리공예가 강진규 씨. 어쩌면 위험하게도 느껴질 법한 유리를 이용해 작품을 만드는 사람, 스테인드글라스 공예가 강진규 씨는 매일 아름다운 유리빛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스테인드글라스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스테인드글라스는 색색의 판유리를 조각조각 내서 땜을 이용해서 소품부터 크게는 이제 창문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공예입니다.
아, 그 교회 창문 같은 거요?
네, 교회나 성당 옛날에는 이제 종교예술이라고도 불렸는데요. 네, 그래서 빛의 예술이라는 말도 있는데, 네, 그런 예술입니다.
유럽에서 교회가 지어지기 시작하던 시기 기독교 예술의 한 형태로 자리 잡기 시작한 스테인드글라스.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을 장식하기 위해 유리를 이용해 그림으로 표현한 예술 작품. 스테인드글라스에 어떤 유리를 사용하나요?
어, 일반 유리랑 크게 다를 거는 없고요. 이제 근데 이 스테인드글라스용 유리를 만들 때 금, 금속 산화 염료를 발라가지고 엄청 고온에 굽기 때문에 네, 그 과정에서 조금 더 일반 유리에 비해서 더 단단해지는 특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색색의 유리 조각이 모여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스테인드글라스 공예가. 매력적인 직업을 알기 전 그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제이의 직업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연히 취미로 이 스테인드글라스 유리 공예를 해봤는데 유리를 자르고 땜하고 이런 과정이 너무 저랑 잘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만들어낸 이런 작품들도 너무 예쁘다 보니까 계속 계속 생각이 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이렇게 직업까지 바꾸게 되었습니다.
디엔에이 염기 서열 분석을 하던 그녀가 예술가의 길을 가게 된 이유는 유리의 매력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직업을 바꿨죠. 그녀가 본격적으로 스테인드글라스 작품을 만들어 봅니다. 가장 먼저 원하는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도안을 그려줍니다.
대표님 이제 작업하시려고요?
네, 전등을 만들려고 해요.
도안한 모양지를 유리 위에 올리고 선에 맞춰 유리를 절단해줍니다. 그래야 유리도 낭비하지 않고 정확한 모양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네요.
아, 네, 스테인드글라스 특성상 이제 조각조각 유리를 붙여가지고 만드는 공예다 보니까 이 도안도 조각조각 잘라가지고 유리에 대고 정확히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퍼즐 맞추듯이?
네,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에 조각을 붙여 만드는 스테인드글라스답게 유리 절단에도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때 필요한 것이 전문 도구 아닐까요? 어떤 도구가 필요합니까?
유리를 자르는 칼인데요. 이 앞에 그 텅스텐이라는 유리보다 좀 단단한 날이 붙어 있어가지고 네, 유리에 이제 크랙을 내가지고 자르게 되거든요. 유리에 이렇게 뜨드드드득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유리에 흠을 내주게 되고 그거를 이제 이 plier라는 도구가 압력을 양쪽에 가해주면서 유리를 쪼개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게 breaking plier라는 도구가 있는데요. 얘는 여기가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판유리 특성상 이게 반듯한데 여기를 압력을 가해주면서 얘가 이제 또 유리를 떼어주는 네, 추가 도구. 그래서 이런 도구들로 유리를 잘라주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유리를 어떻게 자르냐 싶었는데 진짜 전문 칼이 필요한 거네요.
어. 아니, 저렇게 보면은 곡선이나 무늬들도 막힘없이 자를 수가 있는 건가 봐요.
어.
아, 이러고 보니까 완성품이 진짜 기대된다.
그게. 응.
네, 일일이 조각조각 하는 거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음, 그럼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어, 디자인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한데 굉장히 복잡한 디자인의 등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도 네, 걸리기도 해요.
그럼 오늘 만드는 이거는요?
이거는 삼 일 정도? 네.
아, 이것도 삼 일이에요?
네네, 이것도 삼 일 정도 걸리는 작업이라서 오늘은 이제 마무리 단계? 네.
스테인드글라스 전등을 만드는 데에도 삼 일이나 소요될 만큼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작업. 절단한 유리 조각을 이번에는 기계를 이용해 표면을 갈아줍니다.
네, 유리다 보니까 이제 잘려 나간 부분이 날카롭고 이 부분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갈아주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표면을 부드럽게 갈아준 다음 유리에 이것을 감아주는데 금색 테이프라도 감는 걸까요?
아, 이거는 이제 금속으로 된 동테이프인데요. 이제 유리 조각을 둘러가지고 땜이 될 수 있게 하는 테이프거든요.
땜이요?
네, 이제 그 스테인드글라스 공예 자체가 그 유리 조각조각을 땜으로 이어주는 공예인데, 이 유리 조각에 동테이프를 둘러가지고 땜은 금속끼리만 되기 때문에 금속 테이프를 둘러줘가지고 땜이 될 수 있게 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안에 맞춰 조각한 유리를 동테이프로 감고 서로 서로를 연결해주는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조각 조각마다 색깔과 무늬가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자르고 붙이느냐에 따라 다른 작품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겠죠.
어, 이제 다 된 거예요?
네, 이제 이 동테이프 작업까지는 다 됐고요. 요거를 이제 납땜 작업을 통해서 다 붙여주면 됩니다.
오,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어, 이거는 그 조명의 네 면 중에서 한 면이 끝난 거고요. 이제 똑같은 작업을 세 면을 더 해주시면 됩니다.
아, 곱하기 사.
네. <laughs>
동테이프를 감고 연결해준 유리 조각을 이제 튼튼하게 부착시켜주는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특수재를 도포하며 납땜 인두기를 이용해 꼼꼼하게 부착해줍니다. 사면을 서로서로 붙여주며 전등의 갓을 이어주면 완성되는 스테인드글라스 전등. 완성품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근사하게 만들어진 스테인드글라스 전등 어떠세요? 자, 불을 한번 켜볼까요? 스테인드글라스 유리공예의 매력은 무한대 어떤 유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작품의 분위기도 천차만별.
아, 이 직업 매력은 우선 제가 만들고 싶은 거를 이렇게 창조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딱 이제 만들고 싶은 거를 상상하고 그려내고 이제 만들어내면은 딱 나타날 수 있는 거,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네, 이게 아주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유리는 웬만해선 변하지 않아요. 항상 그 자리에 있고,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상태로 이렇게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게 네, 이 직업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 생각합니다.
그날 오후 공방 안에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나만의 디자인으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스테인드글라스 작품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요즘 시간을 투자해 찾는다고 하는데요.
스테인드글라스 소품이 예쁘다 보니까 직접 만들어 보시고 싶으셔가지고 네, 찾아주신 수강생분들이세요. 이제 하루에도, 하루만으로도 만들어 볼 수 있는 소품들이 꽤 있어가지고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요즘 이렇게 많습니다.
아니, 이거 배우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안전하게 보호 장비까지 착용하고 선생님 말도 잘 듣고 되게
예, 예.
예.
집중하시네요.
와우. 이 과연 어- 이번에는 어떤 작품들을 만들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집 분위기 좀 바꾸, 바꾸고 싶어서 달면 좋겠다 싶어서 왔어요.
해보시니까 어렵진 않으세요?
아, 좀, 아, 좀 자르는데 좀 어렵기도 한데 또 너무 재밌어요.
수강생들이 어려움 없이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도록 도안에서부터 절단, 접착까지 꼼꼼하게 지도하다 보면 시간이 금세 흘러가곤 하는데요. 과연 수강생들은 어떤 작품을 만들게 될까요?
그 한 분께서는 선캐처라고 이렇게 그 유리공예로 제일 많이 만드시는 건데 원데이로 오셨을 때 제일 많이 만드시는 소품들이세요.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태양의 기운을 받기 위해 만들어 사용했다던 suncatcher. 유리로 만들게 되면 빛을 자유자재로 이용할 수 있어 스테인드 글라스를 배우려는 이들이 한 번쯤은 꼭 만들어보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선캐처는 이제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달기 시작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해를 잡아서 빛을 잡아서 좋은 일을 이렇게 빛을 모아가지고 좋은 기운을 잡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빛이 잘 드는 곳에 걸어두면은 행운을 가져다 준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가지고 네, 그 반짝이는 크리스탈이나 유리 같은 걸로 만드는 소품으로 네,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단계지만 지도를 받으며 차근차근 배우다 보면 어느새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suncatcher가 조금씩 완성이 되어갑니다. 만드는 이의 마음이 가득 담겨있는 suncatcher, 너무 예쁜데요?
일단 빛을 받았을 때 너무 예쁘고요. 그냥 일단 물건 자체가 너무 반짝반짝하니까 힐링이 되더라고요.
부모님 방을 예쁘게 꾸며드리려고 선물할 생각이에요.
아, 그 선물용이에요?
네.
좀 다 더 이쁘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 <laughs> 최선을 다했어요.
Suncatcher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활용품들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스테인드글라스의 매력!
아무래도 이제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셨는데 그것 때문에 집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지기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예쁜 장식들로 꾸미고 싶어하는 관심도도 많이 높아지셨고, 그리고 이렇게 수공예에 대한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셔가지고 아마 인기가 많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업을 마친 후 강진규 씨가 다시 분주해집니다. 요즘 특별한 스테인드글라스 작품에 매진 중이라는데요.
이거는 지금 제가 며칠 동안 작업 중인 제 자화상 스테인드글라스 창문입니다.
나만의 스테인드글라스 작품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도전을 거듭하고 있는 강진규 씨. 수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스테인드글라스의 매력 때문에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온 것 아닐까요?
요 사이에 유리를 끼게 돼요. 네, 그래가지고 창문을 만드는 기법이거든요.
아, 납땜 같은 걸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래서 요 끝, 이걸 다 하고서 요 사이사이를 납땜을 하긴 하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유리가 조금이라도 잘못 잘리게 되면은 요 창문이 전체적으로 흔들리거나 유리가 빠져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정교한 작업을 요합니다.
그녀의 얼굴을 닮은 자화상 스테인드글라스 창문. 나의 모습을 잘 표현하기 위해 붙이고 다듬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끝도 없이 연마해야 보다 더 근사한 작품이 완성되어지는 스테인드글라스. 들어가는 유리 조각의 양과 디자인이 정교해야 더 멋있는 작품이 완성되는데요. 색색깔의 유리들이 수놓아진 자화상이 점점 완성되어 갑니다. 이 매력적인 예술을 다루는 그녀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하죠.
네, 이제 스테인드글라스가 아직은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서 스테인드글라스 유리로 이제 만들어진 소품들이 얼마나 예쁜지 많이 많이 알리는 게 제, 저의 가장 가까운 목표고요. 이제 앞으로 큰 목표는 저의 이름으로 된 전시까지 열 수 있는 어, 그런 작가가 될 수 있는 게 저의 큰 목표입니다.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는 스테인드글라스처럼 묵묵히 그 자리에서 자신의 길을 가고자 하는 스테인드글라스 공예가 강진규 씨. 오늘도 유리와 빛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녀의 더 빛나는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